아, 그분 이름 고시 우리 아는 분이 우리 이남아도 그렇게 해놨어 옛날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늘 유월 삼일이네요. 월요일인데 아, 여기 이미에 맛집이 있어갖고 제가 오늘 점심때 삼계탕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명치원이라고 요즘 이제 새로 오픈했는데 몸국도 있고 삼계탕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삼계탕을, 아이고 이거 왔으니까 해줘요. 삼계탕을 어, 먹었는데 삼계탕이 부드럽고 참 맛있네요. 우리는 뭐 토평에 많이 가고 있는데 요새 위미에도 삼계탕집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들 여행하시면서 위미의 명치원이라는 곳에 삼계탕을 드시러 오면 좋겠는데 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되죠? 명치원이죠. 아, 삼계탕도 하고 섞어순대 안 하고 샤브샤브, 또 모임할 때 조금 약간 고급스럽게 먹을 수 있는, 어, 메뉴들도 있으니까 어디 멀리 가지 말고 위미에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여기 주소는 자, 자배오름로 백삼십구 번 길 삼십오 다시 육십팔입니다. 자배오름, 즉 망오름 밑에 있습니다. 아주 새로 리모델링 해갖고 단장을 한 명치원입니다. 전망도 되게 좋고요. 어, 밖에 정원도 아주 예쁘고 요즘 수국이 한창입니다. 음, 보면 위치가 좀 오름, 자배오름 가는 길이라 그래서 그런지 바다도 한눈에 촥 보입니다. 명치원 하기보다는 카페를 하면 딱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. 모임할 때나 밥 먹고 삼계탕 먹고 싶을 때 여기 와서 드시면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. 아, 저도 삼계탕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부드러운 삼계탕은 또 처음이네요. 자, 전망 좋은 데 와서 삼계탕 한 그릇 뚝딱. 제주의 몸국도 있습니다. 자, 많이 많이 먹으러 오세요.